아무리 청소를 해도 집 냄새가 찝찝하게 느껴질 때 있으시죠? 혹은 손님 오기로 한 날 급하게 좋은 향기 내야 할 때 고민되셨다면 이 제품 주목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헤트라스 프리미엄 대용량 디퓨저 선물 세트입니다. 이 디퓨저는 500ml 대용량 본품이 두 병이나 들어있어서 집안 구석구석 향기롭게 채워주기 정말 좋은 구성인데요. 특히 요즘 인기 많은 호텔 우드 향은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럽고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할 수 있는 중성적인 무드의 향입니다. 구성도 굉장히 알찹니다. 본품 2개에 리드 스틱 10개까지 함께 들어있고 리드 스틱을 꽂아놓기만 하면 복잡한 설정 없이도 하루 종일 은은하게 퍼지는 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사용기간도 꽤 긴 편이라 한 병만 써도 몇 달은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. 한 병당 가격이 9,400원 꼴로 시중 디퓨저 가격 생각하면 가성비도 훌륭합니다. 포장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집들이, 생일, 부모님 선물로도 정말 잘 나가는 제품인데요. 실제로 상품평이 6만 건 이상이나 달렸고 후기도 대부분 별점 4점, 8점 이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제품에 대한 할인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바로 확인해보세요.